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 시간에는 부부의 관계를 말씀하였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부터 오늘 말씀이 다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오 장 십팔 절에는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오 장 이십일 절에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육 장 구 절까지가 그 실예로 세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피차 복종하는 그 예를 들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삶에서 피차 복종하는 삶이 어떤 삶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 시간에는 아내는 남편에게 주께 하듯이 복종하라고 하였고, 남편들은 자기 몸같이 아내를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이런 것은 인간의 본성이 아닙니다. 이런 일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 장 십팔 절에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술 취하는 것은 마귀에게 틈을 주어서 악한 영들에게 이끌림을 받는 것이고 악한 영에게 지배를 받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것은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서로 복종하는 마음으로 서로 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예로서 세 가지를 드는 것인데 그 중에 하나가 부부간의 관계, 그리고 오늘 말씀을 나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인과 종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삶에서 적용하면서 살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자식에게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에는 이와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네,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거역하는 일에 대해서 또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네, 부모를 거역하는 자가 나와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죄악 중에 부모를 거역하는 죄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또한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네, 그 다음 절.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여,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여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음? 네, 말세에 나타나는 죄악 중에 부모를 거역하는 죄가 있는 것입니다. 말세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부모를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되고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예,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씀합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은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십계명을 인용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그 다음에 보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약속이 있다는 것입니다. 보상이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 보십니다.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네, 부모를 공경하게 되면 잘 되고 그리고 장수한다고 말씀합니다. 잘 된다는 것은 형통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준, 주신 땅에서 장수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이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습니다. 이 광야에서 잘 되고 장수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은 광야가 아니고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장수한다는 말씀입니다. 이 가나안 땅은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나안에서 장수한다는 말은 하나님 나라에서 장수한다는 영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형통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에서 장수하게 된다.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네, 이제는 아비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것은 징계를 할 때 감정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 노엽게 하다는, 한다는 말은 자녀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감정적으로 징계를 해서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면 상처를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지식이나 어떤 사회의 풍조에 따라서 교훈하거나 가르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교훈과 훈계로 자녀를 양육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는 자녀를 가르치는 일이 아버지의 몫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네, 종들이 상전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떨며 그리스도께 하듯이 그렇게 순종을 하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고 떨며, 이 말씀은 하나님의 권위 앞에서 쓰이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두려워하며 떠는 이 모습을 종들이 상전에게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상전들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하듯이 그렇게 상전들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예, 눈가림만 하여 사람들에게 하는 것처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상전들을 섬기라는 것이죠. 상전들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하라는 것은 억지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눈가림만 가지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척 하지 말라는 것이죠. 진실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종이 하듯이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순종을 하는데 마음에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기꺼이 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네, 기쁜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하듯 그렇게 하지 말고 주께 하듯이 그렇게 순종하고 섬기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관계되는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이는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예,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권세를 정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 권세에 대해서 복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보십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모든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네, 종들은 주인에게 두려운 마음으로 순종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상전이 선한 자가 아니고 악한 자라 할지라도 복종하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그리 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권세들에게 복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악한 자에게도 복종하는 것이 합당하냐고 물으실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나라가 어떤 권위주의적인 국가라든가 아니면 민주국가라든가 독재국가라든가 여러 가지 형태의 그런 핍박을 받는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권세들에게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런 걸로 인해서 주위 환경이나 어떤 외부의 권세로 인해서 구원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영원히 거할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곳이지 이 땅의 삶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은 아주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다음 시대, 세대에는 또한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 로마 시대 때 네로 황제가 기독교인을 많은 핍박을 했습니다. 네로 황제 후에도 많은 황제들이 기독교인들을 핍박을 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을 자들을 다 구원을 하신 것입니다. 주위 환경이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구원받을 자들은 신앙을 지켜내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교회가 권세를 가지고 재물을 쌓고 있을 그럴 때에는 신앙이 부패되는 방향으로 흘러갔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기독교 역사에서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주위 환경이 어떤 고난의 길을 강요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 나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히려 신앙을 더 깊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자유를 박탈당하는 북한이라 할지라도 그곳에는 올바른 순수한 신앙생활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순수한 신앙을 우리는 어쩌면 따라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우리보다 더 깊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그런 신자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권세들에게 복종하라고 합니다. 순종하라고 합니다. 권세에 대항해서 투쟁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외부의 핍박이 있든 없든 먼저 우리의 죄를 깨닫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 죄를 회개하는 것부터 우리의 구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죄를 깨닫지 못하고 회개함이 없으면 구원은 멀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잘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어쩌면 종교 행위에 가까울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종교 행위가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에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가장 우선적으로는 먼저 자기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고 그 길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네, 자유인이나 종이나 무슨 선을 행하든지 각 사람은 행한 대로 주께로부터 받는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종이든 자유인이든 누구든 행한 대로 받는다는 것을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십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네, 이제 상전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전들은 너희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지금까지는 종들에게 상전에게 복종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상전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 하듯이 그렇게 순종하라고 말씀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상전들도 종에게 이와 같이 하라는 것입니다. 피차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 당시에 사회적인 문화로 봤을 때는 혁명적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제도를 바꾸려고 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뒤바꾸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개혁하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정말로 폭탄선언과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 사회에는 많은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로마는 그 당시에 전쟁을 많이 했고 전쟁에서 승리하면 전쟁 포로들을 데려왔습니다. 그 전쟁 포로들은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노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노예들을 대할 때 상전들도 노예가 상전들에게 순종하는 것처럼 노예들에게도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혁명적인 얘기죠. 도저히 그 당시에 사회상으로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그런 말을 사도 바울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전들도 그리고 종들도 너희들의 상전은 하늘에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의 상전이 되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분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상전이든 종이든 외모로 취하지 않으시고 외모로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 차별이 없이 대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상전들도 너희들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다는 것을 알고 너희들도 종들에게 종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획기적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들이나 상전들이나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상전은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사람들 누구든지 차별 없이 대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상전들인 너희들도 종들을 그렇게 대하라는 것입니다. 종들에게 위협하지 말고 그리스도께 하듯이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오 장 이십일 절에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는 말씀을 지속적으로 적용을 시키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방적으로 어느 한쪽이 복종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피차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종들도 상전들도 섬겨야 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부모도 자녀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께 하듯이 자녀들도 주께 하듯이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라. 주께 하듯이 또는 주 안에서 이런 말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